여기가 이제 대호대교예요. 당진 라이더들이 많이 많이 타는 곳. 여기가 이제 대호대교 코스 중에 하나. 대호대교 코스가 많아. 1, 2, 3 코스가 있어요. 1, 2, 3 코스. 하나, 둘, 셋!
찍은 거야?
어.
동영상 아니야?
동영상이야.
써줘야지.
사랑해 한번 해줘. 그렇지, 사랑해. I love you, I love you. <laughs> 저기 올라가. <laughs>
아니, 나 이렇게.
아니 이거.
나 업어주는 거 해. 야, 업어주는 거 해.
어부바? 어부바? 해봐, 해봐. 해달라는 거 다 해줘. 다 해줘. 그래, 다 해주란 말이야. 다 해주라고. 오늘 둘이 주인공이야. 그렇지. 멋있어. 예뻐, 예뻐. Good. 잠깐, 잠깐. 지금 다 영상으로 찍고 있어.
아, 창피해.
<laughs> 이거 그대로 유튜브에 올라간다, 이제.
아, 아, 영상을.
자덕 커플.
야, 잠깐만,
자덕 부부, 여기도 자덕 부부.
고목나무, 매미.
<laughs> 애교 잘 부리네, 애경이가.
나 애교를 엄청 부리는데 싫어해, 언니.
왜 싫어해? 애교 부리는 거를?
나 이렇게.
애교 부리는 여자를 좋아하지, 남자들이 대부분. 어? 야, 이거 멋있다, 여기도. 서봐. 셋이 서봐. 아니야, 여기 또 달라, 또 달라.
한번 찍어.
또 달라, 예뻐.
여기 혼자서 찍었어.
이걸 어떻게 들어?
어디? 그래, 나도 할래, 그거.
혼자서 찍었어 여기.
나도 할래.
내가 알려줄게.
하고 싶었어.
아, 이걸 못 찍었네.
이렇게 잡아. 그래갖고 이렇게 들어요.
아, 그렇게?
이렇게 하면 여자도 들 수 있어. 이렇게.
그렇게?
아까 힘 좋지, 그러면 손 한 손으로 들면은.
멋있네.
아니면
아니, 위로 들더라고, 여자 다.
나도 드는 거 할 줄 몰라서.
위로 들던데, 여자.
우리 여기서 이거 한번 해보고 가자.
거꾸로 들면 안 되고 원래 잠깐만.
아니야, 위로 들던데?
같이 해.
여기 반대 사 반대. 하나, 둘.
가까이서.
서.
왜 영상?
원래 이거 나 들어보고 싶었거든.
내가 얘기하는데 이쁘게는 안 나와.
그치?
짜리몽땅하게 찍었지 또.
아니야.
드는 게 막 들으니까.
생긴 게 다 웃기게 생겼는데.
이거 소리도 해줘야 돼.
야, 나
아니, 자전거 진짜 무겁다. 바꿔야 되나 봐.
올라온 대로 바꿔, 올라온 대로.
요령을 몰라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, 네가 들어봐. 정말 무거워.
나는 무겁네.
아니, 하고 싶은 거 다 해.
아니야, 돈에 비해서 무거운 내 자전거야.
이거 언제 모르겠어.
너무 무겁지?
<laughs>
야, 이거에 3배 가격인데 무게는.
올라운드 에딕트로 바꿔야 돼. 에딕트로.
다 가게.
에딕트로 가고 싶다. 진짜. 자전거 드는 건 너무 힘드네. 내 자전거 너무 무거워서 안 돼. 안 돼, 진짜 안 돼.
아, 거기 가야 되지.
그래서 예쁜 사진은 이미 글렀고 이미.
이끼터널 거기 한번 가야 되는데 투어링이라고 나 단양 이끼터널.
웃기는 어디? 아, 나도 거기 가고 싶어 했는데 너가 딱 거기 얘기하더라.
거기 너무 사진 잘 나와, 언니 거기. 엄청 잘 나와.
이끼터널. 다음에는 이끼터널도 한번 가봅시다. 단양에 있는 이끼터널. 이렇게 대호대교 코스가 좋지. 그래도
아, 자전거 탄 날은 확실히 허리가 안 아파.
확실히 자전거 타야 돼 너.
안 타면은 허리가 아파, 며칠은.